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입니다. 엘지전자의 첫 매스 프리미엄 스마트폰인 엘지 벨벳의 판매량이 늘었습니다. 전월 대비 삼십삼 퍼센트 정도 늘어서 칠월 하루 평균 판매량이 이천 대나 된다는데요. 전문가들은 이 현상이 직접 벨벳을 사용해본 사람들의 체험기가 시장에서 좋은 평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안정적인 품질과 가격, 그리고 고객들의 입소문 덕분이었던 거죠. 엘지는 꾸준히 사회공헌을 통해 기업 이미지도 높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고생하는 의료진들에게 전자식 마스크를 기증했고, 개발도상국 어린이를 돕기 위해 제품 판매액의 일부를 유니세프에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지역과 분야를 막론하고 진행된 엘지의 선행은 올해만 다섯 건이나 됩니다. 이런 엘지에 감히 도발해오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중국의 샤오미입니다. 샤오미는 최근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하면서 한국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샤오미는 이 스마트폰이 벨벳폰과 같은 성능이지만 가격은 반값에 출시됐다고 홍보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 스마트폰 시장이 외산폰의 무덤으로 불리는 만큼 중국 핸드폰이 한국에서 자리 잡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미 한국 스마트폰 시장은 삼성과 엘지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애플이 십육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외산폰은 다 합쳐도 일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 샤오미는 스마트폰 점유율을 높이고 가전제품을 발판 삼아 한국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려는 작전인데요. 하지만 엘지는 가전제품 분야마저도 세계 최강이기 때문에 그마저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한국 시장 진출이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한국 기업을 도발하는 중국 기업들. 과연 중국 기업들은 한국 기업을 꺾을 수 있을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전 세계가 인정하는 가치 투자자 워렌 버핏이 인정한 바로 그 책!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중국의 스마트폰 업체들은 아이티 굴기를 외치고 있는 중국 정부의 대대적인 지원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그 덕분에 중국 내에서 자국 스마트폰 점유율은 역대 최고 수준인 구십오 점 삼 퍼센트를 달성했죠. 하지만 외국에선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미국과의 분쟁으로 화웨이와 제트티이는 미국에서 퇴출되는 분위기고, 화웨이의 반도체를 납품했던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마저도 화웨이와 공식적으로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반면 한국 기업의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최근 영국은 파이브지에서 화웨이 제외를 사실상 선언했지만 반대로 삼성에는 러브콜을 보낸 상황이고요. 게다가 영국의 환경장관은 휴대폰은 삼성전자가 최고라는 말까지 남겨서 중국 업체들의 자리가 유럽에서 더욱 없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현재 세계 스마트폰 시장 일 위가 대한민국의 삼성전자인 만큼 세계 시장에서도 중국이 한국을 이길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중국은 무슨 자신감인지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반도체 회사까지도 타도 한국을 외치며 한국을 잡겠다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오히려 초격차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삼성전자는 모바일 칩 시장에서도 선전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모바일 디바이스 시장 점유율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퀄컴과 협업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반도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퀄컴이 삼성의 주력 제품 생산을 맡기면서 삼성의 경쟁력은 더 높아졌죠. 이렇게 삼성과 퀄컴의 협업 소식이 들리면서 지금 수많은 세력들이 한국 파이브지 시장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한국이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상용화를 개시했고 아이티 관련 인프라까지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아이티 굴기가 있어도 결국 스마트폰부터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반도체까지 한국에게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한국은 이제 신소재 분야에서도 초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엔 울산과학기술원에서 더 작고 더 빠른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초저유전율 절연체를 개발했고요. 카이스트와 서울대 연구팀은 스마트폰에 쓰이는 얇은 고굴절 투명 플라스틱 필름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한국화학연구원과 국내 중소기업은 꿈의 소재라 불리는 그래핀을 세계 최초로 고품질로 대량 생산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그래핀은 열전도성, 전기전도성, 강도 모두 높을 정도로 성능이 뛰어나 그동안 꿈의 소재라고 불렸는데요. 대량 생산이 어려워 상용화가 더뎠던 그래핀 대량 생산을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해냈습니다. 한국은 이천십일 년까지 그래핀 관련 특허 취득수가 가장 많았고 지금은 국제전기기술위원회에서 그래핀의 국제표준과 관련된 리더를 맡고 있는데요. 이젠 그래핀 대량 생산까지 해내면서 한국은 전 세계 그 어떤 나라보다 빠르게 신소재 그래핀 분야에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가 짐 로저스도 한국이 이십 년 내 그래핀 중요 국가로 부상해 신소재 분야에서 앞서갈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학계와 산업계, 정부와 민간이 힘을 합쳐 소부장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미 몇몇 글로벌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은 한국행에 올랐는데요. 미국의 듀폰과 램리서치, 독일 머크, 대만 글로벌 웨이퍼스뿐만 아니라 일본계 반도체 소부장 업체들까지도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제 한국은 글로벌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글로벌 value chain hub로 떠올랐습니다. 세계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최근 일본의 수출 규제와 코로나에 따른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공급망 다변화에 나서면서 세계 각국의 소부장 업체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투자를 본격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정부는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K방역 체계와 정보통신기술 기반 언택트 서비스를 앞세워 지브이씨 주도권을 확보할 방침입니다. 특히 소부장 분야에서는 적극적 외자 유치와 인수합병 추진, 한국을 투명하고 안전한 첨단 산업의 세계 공장으로 각인시키는데 총력을 쏟을 계획이죠. 여러분도 한국이 지금까지의 꾸준한 노력과 연구를 바탕으로 앞으로 기초산업인 소부장부터 반도체, 스마트폰, 파이브지 같은 첨단 산업까지 모두 다른 나라를 선도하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세계 일 위 투자가 워렌 버핏도 극찬한 한국의 급등 종목 발굴 사이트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책 한 권이면 왜 급등 종목이 나오는지 완벽히 파악할 수 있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안녕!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